네, 테이블은 이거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.
예,
뭐 전에처럼 뭐 이제 파손되거나 이런 건 없는데, 근데 얘가 가운데로 지금 피스가 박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끝에서 누르시면 예, 확 빠지거나 그럴 수 있어요.
예, 예. 끝에. 아, 이렇게. 예, 예, 예.
가운데를 밟으시면 괜찮다라는 거.
아, 예,
네. 그 다음에 창문 같은 경우는 항상 이 모기장이나 블라인드를 열고 닫고 하실 때는 가운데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
예, 예, 예. 아, 예.
한쪽 끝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게 결국 여기 끈으로 묶여 있거든요.
음, 예,
이 끈이 끊어져요. 한쪽으로 뭐 확 당기시거나 그러면 여기가 혼자 이렇게 딱 당겨지면서 이게 끊어지게 돼 있거든요.
예,
그래서 항상 가운데를 하셔야 된다는 거.
예,
그 다음에 창문을 여시면 이렇게 아무 데서나 쓰게 돼 있어요.
예, 예,
창문은요. 근데 얘를 닫으실 때 또 요거를 이렇게 당기기가 좋게 돼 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이렇게 당기시면 요 구멍이 부러져요.
예.
그래서 창문 자체를 자꾸 내리시는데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끝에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자꾸 당기는 거. 아, 가운데를, 예.
항상 가운데를 하셔야 된다는 거. 보시면 창문을 열어볼게요. 그러면 중간에 한 군데 걸리는 데가 또 있어요. 걸렸는데 틈이 생겼죠.
아, 예.
음,
네, 틈이 있죠. 여기 환기하는 저희가 이제 벤트 모드라고 하는데 얘는 또 맥스팬도 있으니까 뭐 굳이 또 이거 필요 없긴 한데, 예, 맥스팬이 없을 때는 이렇게 한두 군데를 환기를 해주셔야, 여기 뭐 선풍기, 밥솥 뭐 이런 거 다 들어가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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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
예, 활용하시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이쪽은 전기실이 있어요. 전기실이 있기 때문에 공간은 많지는 않은데 뭐 이 정도면은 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예.
음, 그러네.
네, 요 밑에 배터리하고 뭐하고 온갖 이제 전기 장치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음,
아, 요 밑에 쪽에요?
예, 요거 피스 여기 돼 있죠?
끝.
이렇게 풀으시면은 나중에 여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테이블 상태잖아요.
예,
테이블 한번 변환해 볼게요. 요거 누르시면 올라오죠.
예.
네. 그리고 예, 내리시면 내려가고요.
좀 옆으로.
높이 맞춰갖고 고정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가운데 둘게요.
아, 높이 맞춰서. 예,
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하시는 게 편해요.
예. 아, 넣기 편하겠네요.
음.
예.
눌러주는 게 그냥.